어, 이천십일 년 사월 교육청의 나형 십구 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에서 y는 루트 이엑스 위에 점이 있는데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선, 선분 오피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C라 하고 어, P에서 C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 한대. 그러면 자, 우리 C 그 원 C 구하기 위해서 요 반지름 길이 하는 오피 길이부터 좀 구해 봅시다. 음. 오피 길이는 루트에 t제곱 플러스 루트만 벗겨지니까 이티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t제곱 플러스 이티가 될 거고요. 어쨌든 얘 반지름을 알고서 우리 에스티를 구해야 되니까 에스티는 t제곱 플러스 이티 파이가 되겠네. 맞지? 그리고 어, 우리 Q점을 알기 위해서 여기서의 접선 구할 거야. 접선. P점에서의 이 접선을 구해보자. 그러면 tx 플러스 루트 이티와이는 t제곱 플러스 이티가 될 거고요. 어, y절편 구, 아, x절편 구해야 되니까 y에다가 영을 딱 넣어주면 tx가 t제곱 플러스 이티가 될 거라서 x는 얼마? t 플러스 이가 되겠네. 그러면 어, 우리 q점은 영, 어, q점은 x t 플러스 이 콤마 영 이렇게 되겠네. 자, 필요한 거 이제 구합시다. 오큐. 오큐는 q의 x 값이고 피큐 구해야 되겠네, 맞지? 자, 피큐를 구합니다. 어, 얘가 t 플러스 이 콤마 영 이렇게 되니까 루트에 <clears throat> 빼서 제곱하면 사 플러스 이티가 되겠네. 그럼 limit x가 아, t가 이렇게 될 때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이티 분의 어떻게 돼 있어? 에스티래, 에스티. 에스티는 t에 t 플러스 이 파이 되겠네. 여기 있는 분모 유리화 하면서 갑시다. 그럼 limit t가 영 우극한일 때, 자, 유리하는 거 쭉 적으면 t 플러스 이에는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티가 달리겠고 위에는 t에 t 플러스 이가 되고 파이는 좀 뒤로 빼놓을까? 그럼 얘는 t 플러스 이 <clears throat> 더하기 루트 사 플러스 이티 이렇게 되겠지? 자, 차근차근 계산만 해주자.
어, 얘들을 자세히 보면 인수를 같은 거를 쭉 가지고 있네. 뭐냐면 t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음. <clears throat> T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요것도 이를 묶어내면은 t 플러스 이가 되겠고, 위에 t에 t 플러스 이의 중괄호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t 플러스 이는 하나씩 날려주고요. 분배 딱 시켜주면 t가 영으로 갈 때, 자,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t에 어 분배시켜줄 필요가 없어요. T 플러스 이에 플러스 루트 사 플러스 이티인데 여기 있는 친구가 두 개는 영이고 얘 약분되니까 이제 그냥 티 영으로 싹 보내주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사니까 정답 얼마? 사로 나오겠네.